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바이블톡 시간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거야 라고 당부를 하셨습니다. 세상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이들에게 모든 순간이 유혹이고 시험입니다. 또한 사단은 믿음의 사람을 시기하고 증오하기 때문에 무슨 수를 써서라도 불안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이 모든 환난을 이겨내는 방법은 우리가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은 세상이 줄 수 있는 휴식이나 사람에게서 얻을 수 있는 위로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주님의 평안은 우리로 하여금 모든 환난에서 자유로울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을 이기셨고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으며 사단들과의 싸움에서도 승리하셨습니다. 승리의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평안을 누릴 때 우리를 유혹하는 모든 시험과 모든 환난에서 우리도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좌절과 분노, 욕망과 질투, 이기심과 저주의 마음이 들 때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으로 가득 채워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가운데 언제나 세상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의 믿음의 여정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우리의 마음을 뒤흔드는 세상의 환난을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의 평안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거친 파도와 같은 저희들의 영혼이 주님 안에서 잠잠하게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모든 환난 속에서 언제나 주님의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